오늘 말씀이 전하는 그 말씀을 차례대로 보면 먼저 이제 과거를 기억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강대규 시인은 사랑과 인생의 아포리즘 구구구에서 어제의 비로 오늘의 옷을 적시지 말고 또 내일의 비를 위해 오늘의 우산을 펼치지도 말라 그래 노래했습니다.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 존 키팅 선생이 외친 카르페 디엠과 같은 그런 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도 바빌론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 포로 생활보다 더 힘든 것이 뭐냐? 과거의 기억, 과거의 습관, 과거의 자책감에 눌려서 살아가는 것이 더 큰 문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막연히 뭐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해서 기억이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또 거기 기억 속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심리학에서는 옹이 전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옹이를 빼내려면 뭐 결코 빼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막대기를 옹이에 갖다 대고 뭐 망치로 치면 쉽게 옹이가 빠져나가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그냥 과거 일을 기억하지 말라 이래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새 일을 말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새 일로 과거를 기억하는 것을 빼내라 이런 말씀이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새 일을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 새 일이 뭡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광야의 길을 내시고 또 사막에 강을 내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뭐 들짐승은 물론이고 택한 백성으로 마시게 하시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궁극적으로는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하겠다. 원망하는 삶이 아니고 불평하는 삶이 아니고 걱정하는 삶이 아니고 근심하는 삶이 아니고 찬송하는 삶, 감사하는 삶, 축복하는 삶을 살게 하시겠다. 이것이 이제 오늘 말씀의 전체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우선적으로 나타내실 새 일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십구 절 이십일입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과거의 일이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낸 것이라면 이제는 메마른 광야에 길을 내시고 또 사막에 강을 내셔서 적막하던 그 사막 땅에 광야에 짐승이 있고 또 풀을 먹고 물을 마시고 또 사람까지 사는 땅이 되게 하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광야의 짐승도 하나님을 존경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존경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지음받은 백성이야말로 두말할 필요도 없이 찬송과 영광을 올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이 오는 거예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 우리가 찬송하는 그런 이제 이유, 뭐 강의적인 이유는 찬송을 위해서 지음받았기 때문이고, 또 협의적인 이유는 세계를 내주시고 또 강, 사막에 강을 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강물을 마시게 하시기 때문에 찬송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약속 이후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에게는 날마다 새로운 길을 인도하시고 또 날마다 생명의 강수를 공급하시는 그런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이제 찬양이 제일 앞서 있잖아요. 설교 전에도 찬양이 있잖아요. 왜 찬양이 있을까? 한번 제가 그 예배 순서에 따라서 설교를 한 열 몇 번에 걸쳐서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예배로 부름부터 시작해서 축도까지 한 주제로. 이 찬송할 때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기도의 사람 하이데라는 작은 책자가 있는데, 그 인도에서 이제 선교 간증이죠. 계속해서 그 힌두교 마을로 가서 전도를 하는데 전혀 회심의 역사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이제 찬송하며 들어갑시다. 이 제안에 따라서 찬송을 온 대원들이 같이 찬송하고 그 마을에 들어갔더니만 참 놀라운 결실의 역사가 있은 겁니다. 아, 찬송이 앞서는 이유가 뭘까? 이 찬송을 통해서 사탄의 견고한 진을 파쇄하고 어, 거기에 복음의 역사를 흥하게 한다는 것을 어, 깨닫고, 또 그런 의미로서 설교 선포 전에 늘 찬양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하셨는데, 이 광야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면 참 흥미롭습니다. 히브리어는 중국어 한자처럼 상형 문자이지만은 단어가 만들어지는 것은 신학적이고 철학적인 그런 의미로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진리다 할 때 에메트란 말인데, 히브리어 제일 첫 글자 알렙, 그리고 가장 중간 글자 멤, 마지막 글자 타우, 이 세 글자가 합쳐서 이제 진리예요. 그럼 진리라는 게 뭐냐? 처음과 중간과 나중이 전혀 변함이 없는 거, 한결같은 것이 진리죠. 오늘 말씀에서 이 사막이란, 광야라는 단어는 또 참 의미롭습니다. 왜 이렇게 조합을 했을까? 이해가 잘 안 돼요. 왜냐? 이 사막이라는 것은 이제 광야라는 말은 미드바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드바르 할 때 그 미, 이제 멤, 우리말 이제 그 미음과 비슷한 글자인데, 그 멤과 다바르, 말씀. 그렇게 물을, 바닷물의 어떤 형상을 따라 만든 것이 멤이라는 단어인데, 그러면 물과 말씀이 합쳐져서 미드바르. 그럼 광야는 전혀 물이 없는 곳이고 말씀이 없는 곳인데 어떻게 광야라는 단어를 미드바르로 지었을까?
어, 참 의아한 겁니다. 어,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미드바르, 멤과 다바르라는 말씀이 합쳐져서 된 건데, 멤은 이제 우리말로 보면 미음자하고 비슷해요. 근데 그 멤이라는 단어가 열세 번째 글자고, 근데 닫힌 멤이 있고 열린 멤이 있어요. 글자 쓰기에 따라서. 그런데 이제 그 예를 들면 뭐 샘물이다 할 때 마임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면 이제 멤자와 어, 두 글자, 세 글자로 줄였는데 중간 글자 이제 어, 빼고 첫 글자도 멤이고 마지막 글자도 멤이고, 어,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샘물이 되어지는데 앞뒤 글자가 다 멤으로 구성되어 있죠. 어, 샘물은 알 수 없는 그런 지하 암반에 솟아오르듯 하나님의 지혜도 생수의 근원 대신 하나님 말씀에서 솟아오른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멤은 닫힌 멤과 열린 멤이 있어요. 그런데 열린 멤이 말씀의 진리를 드러내는 것이라면 닫힌 멤은 말씀의 진리를 감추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알리시고 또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깨닫지 못하게 비유를 하셨다. 그럴 때 이제 닫힌 멤은 진리를 감추는 것이고 또 열린 멤은 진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근데 물을 뜻하는 이 멤과 말씀을 뜻하는 다바르가 합쳐져서 미드바르, 광야가 되어지는데, 이 같은 의문은 다바르라는 말에서 파생된 다른 단어를 연상해서 하면 해석이 좀 돼요. 다바르라는 말에서 파생된 단어 가운데 세 단어가 있는데, 대표적인 세 단어, 지성소를 뜻할 때는 드바르예요. 그리고 전염병을 뜻할 때는 데바르입니다. 그리고 또 초장을 뜻하는 말은 도베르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그곳은 광야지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돼요. 초장이 되는 거죠. 도베르가 되는 겁니다. 그런 반면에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면 우리가 코로나 이 고생했듯이 전염병이 창궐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육 장을 보면 이삭이 큰 흉년이 들어서 자기 아내 한 명도 간수하지를 못해서 애굽으로 이제 이민을 가기로 결정하잖아요. 하나님 진작 말씀해 주시면 좋은데 다 이민 채비를 차리고 이제 국경만 통과하면 될 지경인데 그때 하나님 나타나셔서 이 땅에 유해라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이삭이 순종합니다. 그 순종한 결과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 땅에서 농사에서 백 배를 얻었다 합니다.
물론 여러 차례 이제 우물을 빼앗기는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들과 싸우지 않고 또 다른 곳에 가고 또 다른 곳에 가고 계속 우물이 나잖아요. 그 결과적으로는 이제 르호봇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나중에는 우물을 빼앗았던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나님 계심을 내가 분명히 봤다, 너를 통해서 우리 평화조약을 맺고 같이 지내자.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의 승리를 가져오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살 수 없었던 그런 광야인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져서 결국 백 배의 결실을 얻고 또 큰 부자가 되는 역사를 나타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뭘 말씀합니까? 다바르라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아무리 광야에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도베르 목장이 된다, 그런 뜻이죠. 또 광야에도 이제 다바르 말씀이 있다면 그것은 드바르 지성소가 되어지는 겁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가 어떻습니까? 살인죄를 지고 도피해서 그렇게 광야에서 장인의 양떼를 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잖아요. 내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는 이 말씀 속에서 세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애굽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숨어 사는 이곳에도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며 어디나 거룩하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 베델이나 또 브엘세바만 거룩한 곳이 아니라 비록 이방 땅이지만 하나님 이곳에 계시니까 이 땅이 거룩한 땅이 된 겁니다. 뭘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또 하나님 임재하는 그것이 바로 지성소다, 그런 말씀이죠. 세 번째 또 깨달은 것은 어, 땅보다 더 더러워서 벗어야 될 것이 뭐냐? 바로 신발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땅에 티끌이 발에 묻을 것 같아서 신발을 신고 다니지만 사실은 신이 더 더러운 거죠. 주님 앞에서 더러운 신과 더러운 누더기를 벗어버리지 않으면 결코 흰 옷을 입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신을 신지 않고 살았던 당시 노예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된다. 이 사실로 또 하나님께서 네 발에 신을 벗으라 그래 하신 것이죠. 코로나와 뭐 러시아의 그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 세계 경제가 얼어붙었습니다. 그래서 고물가, 또 고금리, 고환율에 이 삼고에 빠져서 우리가 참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했습니다. 뭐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지죠. 경제학자들은 아이엠에프 때처럼 또 이천이십삼 년에 더 큰 경제위기가 온다, 전조 조짐이 보인다는 겁니다.
지난달에 서울시가 작년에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취업 대신 고립과 은둔을 택한 청년들이 서울시에 십삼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경제 상황과 사회 상황이 어렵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려울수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때 바로 이 광야 미드바르가 무엇이 된다고 했습니까? 성소 드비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때 이 사막이 또 광야가 젖과 꿀이 흐르는 목장 도베르가 되는 겁니다. 또 그 결과로 인해서 우리가 하게 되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된다, 그 말씀이에요. 우리 경찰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그 가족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광야와 같습니다. 이 광야는 지도가 필요 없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모래바람이 한번 불면 길이 다 묻혀버리기 때문이죠. 광야에서 필요한 건 뭡니까? 나침반이 필요한 겁니다. 또 광야에서 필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광야 같은 세상이라면 우리는 말씀에 더 깊이 뿌리내야 됩니다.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곳이 지성소가 되기도 하고 목장이 되기도 하고 또 그곳에 강이 흐르고 그곳에 또 사람이 거할 자리가 되어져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찬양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펼쳐진다 하더라도 또 순간순간 광야가 펼쳐진다 하더라도 항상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자리에 하나님 임재하시는 그런 지성소가 생기고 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은혜 역사가 모든 삶의 자리마다 또 업무의 영역마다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